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겠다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만나 주시겠다고 그래요. 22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두 그룹은요, 그룹은 케루핌이라고 하는 천사의 이름이에요. 이거는 영어 그룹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엄청 유명한 이단이 있는데요. 이 그룹을요, 그룹이라고 그래 막 이렇게 그렇게 해석해가지고 가르치는 데도 있어요. 진짜 말도 아니죠. 이 그룹이라는, 한글로 그룹이라고 했을 뿐이고 원래는 케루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우리말로 그룹이라고 번역해 놓은 거라고요. 그래서 신천지 같은 데 다니는 분들이 영어 성경을 읽거나 다른 번역 성경 읽으면 신천지를 따를 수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 신천지는 개역 한글, 옛날 개역 한글 그거를 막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해석해서 틀을 만들어. 이 그룹은 영어 그룹 아니에요. 이거는 이 그룹이라는 거는 케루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로 쓰여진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천사의 이름인 거예요. 그래서 언약궤 위에 두 천사가 날개를 펴고 있어요. 그런데 꼭 저렇게 생겼느냐? 아니에요. <laughs> 저거는 그냥 여기를 상상해서 그린 거예요, 언약궤를. 그래서 네모난 궤가 있고, 그리고 고리가 있고, 채를 꿰고, 그리고 뚜껑이 있어요. 뚜껑. 저 뚜껑을 속죄소라고 그래요. 언약궤 뚜껑을 속죄소라 그러고, 그 속죄소 위에 두 그룹이 날개를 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 거기를 속죄소라 그런다고요. 그 속죄소에서 만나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속죄소는 사실 언약궤를 덮고 있는 뚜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뚜껑이에요. 덮는 거예요. 덮는 거. 그래서 속죄소라는 말은요, 덮는다고 하는 히브리어와 관련이 있어요. 뚜껑 덮는 거거든요. 덮는데요, 덮는다는 의미도 있고, 이게 고대 언어는요, 한 단어가 여러 의미가 있어요. 덮는다는 의미도 있고 칠한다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속죄소라는 의미 단어에서부터 이렇게 용서하다는 의미도 이게 발전이 되어서 나왔어요. 그래서 죄는요, 덮어서 보이지 않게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속죄소는요, 사람의 죄를 덮어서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요, 이거는 조각목을 순금으로 싸서 언약궤를 만드는 것과도 관련이 있어요. 오늘 본문 10절, 11절 보시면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규빗이라는 거는요, 45cm에서 50cm 정도 되는 거예요. 45cm에서 50cm 정도 되는 거라고요. 고대 사회는요, 이게 자가 정밀하지 않았어요. 고대 사회에서는. 규빗은요, 이 손, 뭡니까, 여기를 뭐 팔꿈치 끝에서 손끝까지를 규빗이라고 해요. 근데 이 규빗이요, 사람마다 달라요. 저같이 키가 큰 사람은 더 길겠죠, 이것이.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짧고. 근데 이 규빗이요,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한 규빗 이름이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요, 표준연구소 이런 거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1m가 늘 1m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를 뭐 어떻게 물리학적으로 딱 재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1kg 하면 그게 딱 뭐가 있어요. 기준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기준이 계속 달라져요. 그러니까 고대 사회는 이 규빗이 똑같지 않아서 어떤 데는 45cm로 적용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50cm 정도로 적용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두 규빗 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45cm면 이게 90cm 더하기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커요, 안 커요? 언약궤가 별로 크지 않아요. 언약궤 별로 크지 않다고. 이 우리 강대상보다 더 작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조각목이라는 거는요, 영어 성경을 보면 아카시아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또 저기 뭡니까? 우리 공동 번역이라는 건 아카시아로 번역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아카시아 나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싯딤 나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광야에 가면 저런 나무가 있어요. 광야에 가면 싯딤 나무. 하나만 보여주시나요? 몇 가지 있는데 하여튼 저게 싯딤 나무인데요. 딱 보시면 저게 목재로의 가치가 있을까요? 목재로의 가치가 없어요. 워낙 메마른 땅에서 자라기 때문에 나무가 단단하기는 하지만 저걸로 뭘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각목이라는 거는요, 별로 목재로서의 가치가 없는 나무예요. 근데 그 가치가 없는 나무를 순금으로 싸서 만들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허물이 많고 연약한데 은혜로 감싸 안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속죄소라는 말 자체가 덮어서 감싸 안고 씻어내고 칠하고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것처럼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허물이 많고 흠이 많아도요, 감싸 안아 주시고 덮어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어떤 영어 성경을 보면 속죄소를 mercy seat라고, 자비의 자리라고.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는 자리라고 그렇게 번역해요. 그래서 속죄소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면서 우리를 감싸 안아주시는, 허물 많고 연약한 우리여도 순금으로 감싸 안아서 아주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예요. 그런데요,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언약궤 안에 증거판이 들어있어요. 언약의 돌판이 들어있거든요. 여러분, 언약의 돌판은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걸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 돌판 앞에 가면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요. 그 돌판 앞에 갈 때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게 폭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은혜의 자리예요. 하나님이 우리 죄를 폭로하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허물과 죄가 많은 우리를 은혜로 감싸 안아주셔서 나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연약한 인생인데 순금으로 감싸 안아주셔가지고 은혜로 감싸 안아주셔가지고 나를 아주 가치 있는 존재로, 나를 아주 귀한 존재로 만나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